자, 앞판은 훨씬 좀 복잡해요. 뒷판은 이렇게 심플한데 앞판은 이제 우리가 아까 그려놓은 선을 계속 다 그대로 그리시면 되는데요. 이 선에서 원래 선에서 이 점 오를 위로 올려 그릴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 다트선을 포함시켜야 돼요. 자, 그리고요. 원래 진동선이 이렇게 있었어요. 진동선이 있었는데 요건 흐리게 그려 놓으시고 이 점 오로 올라가서 이렇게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허리선에서 이 점 오를 포함해서 등길이가 아까 삼십팔이었거든요. 그런데 얘는 사십 점 오가 돼야 돼요. 이 점 오를 포함해서 사십 점 오를 앞기장이 와야 되는 거예요. 여자들은 다트 분량을 포함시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음, 밑으로 떠도 되는데 그냥 저는 위로 뜨는 게 편해서 위에다 포함을 시켰어요. 그래서 기본 다트 분량이 이 점 오는 기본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실선을 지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에는, 얘는 위에도 칠 점 오 똑같이 앞목을 파는 거 똑같아요. 칠 점 오 파고 칠 점 오 체크하시고 앞목은 십이 분의 바스트 플러스 일 센티미터니까 팔 점 오를 체크하셔서 얘를 이렇게 박스로 그려주세요. 먼저 이제 테일러드 카라라 얘 라인을 그릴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에서 앞품이 와야 돼요. 앞품이 삼십이라서 삼십이 내지 삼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삼십삼 정도 오면은 십육 점 오고요. 십육으로 해볼게요. 삼십이로. 자, 십육을 찍어서 이렇게 그리시고요. 자, 앞에는 없어지는 선이 없어요. 그래서 이십사로 그냥 뜰게요. 자, 이십사로. 그래도 품이 넉넉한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그래서 어깨 각도는, 음, 사 내지 사 점 오가 내려와요. 그린 선에서. 근데 우리는 사 센티미터만 내려오겠습니다. 사 센티미터를 이렇게 수평으로 그려주셔야 돼요. 그런데 아까 뒷판이, 뒷판 어깨가 십일 점 팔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영 점 오를 뺄 거예요. 자, 뒷판은 뒤에 다트가 없는 대신에 중간에 영 점 오를 이렇게 어깨끼리 박으면서 이 쇄를 넣어줘요. 그래서 이거 보이실까요? 그래서 영 점 오를 뺀 나머지 십, 그러니까 영 점 오를 빼서 십일 점 삼만 앞판에다 놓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판에 십일 점 삼이니까 영 점 오가 작아요. 그러면 이제 박을 때 뒤에 이 쇄를 살짝 넣어주세요. 자, 십일 점 삼만 이렇게 사선으로 놔주시고요. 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삼 등분으로 되고 이 등분 해도 돼요. 그러면 십칠이면 팔 점 오가 이 등분이면 여기가 또 너무, 어, 삼 등, 이 등분을 하면 너무 내려와 있으니까 얘를 여기서 이 등분 한 상태에서 한 일 점 오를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러니까 이 거리는 삼 등분을 해도 되고 이 등분을 해도 되고 이 등분에서 일 점 오 내려왔어요. 그래서 대략 이거를 안정하고 한 칠 내지 칠 점 오 정도 이렇게 가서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기 선이 나와요. 그리는 선이. 자, 암홀선하고 그래서 요 선하고 요 암홀선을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항상 끝에는 직각에 맞게 그려주세요. 그 직각에 맞게 이렇게 예쁘게 그려주세요. 그래서 이 진동을 암홀 계란처럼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뒷진동하고 앞진동하고 만났을 때 계란같이 이렇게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어, 다트가 있어요. 그러면 유장이 이십오, 이십사 이렇거든요. 그럼 유장을 이십오로 찍어주시고, 유장은 여기 네크 포인트에서 이렇게 네크 포인트에서 그냥 사선으로 살짝 사선으로 놓으시면 이십오가 나와요. 그 다음에 유폭은 이분의 유폭은 구 센티미터예요. 사이즈가 작은 사람들은 뭐 팔, 팔도 오고 십육 센티미터도 오는데 그냥 기본 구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유폭은 항상 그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분의 유폭 구 센티미터 그려주시고, 여기는 X 해서 바스트 포인트. 그러니까 바스트 포인트는 사람의 그 젖꼭지가 있는 데가 바스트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다 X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옆선보다 이 점 오가 커요. 자, 뒷판 옆선은 십칠 정도 되는데 얘는 십구 점 오가 나와요. 그럼 이 점 오가 지금 큰 거거든요, 옆선이. 그래서 요 이, 원래 선이, 원래 선이 여기 끝나는 선하고 똑같았었는데 다트를 줬기 때문에, 다트를 포함시켰기 때문에 이 점 오가 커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직선에 맞춰서 이 비피에서 이 점 오를 접어주셔야 돼요. 자, 이 점 오를 접어주면 옆선이 이제 십칠 점, 십칠로 같아집니다. 그래서 얘를 이 점 오를 엠피 이렇게 manipulation 시켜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좀 이따가 접을 거, 자를 때 얘를 접어서 다 할 거고요. 자, 엠피 시킬 때는 직선으로 갖다가 하는 거고요. 다트를 주고 싶을 때는 사선으로 주셔야 예뻐요. 그냥 직선으로 이렇게 다트를 박아 놓으면 선이 이렇게 옆으로 오면 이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선으로 약간 내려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리선은 좀 한 일 점 오 들어갈 겁니다. 허리선 옆선하고 똑같이 들어가서 이렇게 그리시고요. 밑에 선은, 윗선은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그릴게요. 그리고 얘는 엠피를 줬기 때문에 많이 벌어져요 또. 그래서 여기가 안 이쁘면 자르실 때 이렇게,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그렸어요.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